안 돼. 아, 밖이라 생각하는 거니? 절대 밖이 아닌 것처럼 만들어줄게. 기다려봐. 너희들은 절대 밖에 있는 게 아니야. 너희들은 안에 있는 거야. 음. 아, 토대를 안 만들었구나. 아, 아 망했다. 이걸 토대로 바꿔봐. 이제 됐지? 됐지? 그럼 이제 만들 수 있겠지? 방을 여기를 유치장으로. 잠깐만. 크게 잘못됐는데. 이, 어, 이 깜빵에서 온 애들 여기서 놀고 있네? 자, 튜토리얼은 여기까지였습니다.